오늘 그 인순이 선생님 저희가 어렵게 모시고 인순이 선생님의 어떤 선한 영향력, 선한 마음, 또 선한 생각을 함께 나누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 지금 준비되고 있고요. 저는 리더피아를 창간했고요. 지금 올해 15주년을 맡고 있습니다. 리더피아를 발행하고 있는 유승용이랍니다. 반갑습니다. 사실 생각포럼 준비를 작년부터 계속 해왔는데요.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 디지털 시대, 첨단 시대에 저희가 사실 그런 과학이 발달하면서 우리의 삶은, 생활은 되게 편리하고 좋지만 저희가 특히 스마트폰에 이렇게 지배당하다 보니까 우리가 평소에 생각을 하고 사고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많이 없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너무 우리의 어떤 인간성이나 사람의 어떤 그 삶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건조해지는 것 같아서 올해 2022년은 좀 생각을 하면서 사는 게 어떨까. 특히나 여기 계신 CEO분들, 많은 분들이 너무 업무나 일이 바쁘셔갖고 생각하시는 시간이 많지 않잖아요. 그래서 리더피아 생각 포럼에 온 이 순간만큼은 다른 거 다 잊어버리시고 온전히 생각만 할 수 있는, 편하게 생각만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희가 드리고 싶어서 생각 포럼을 진행하게 됐습니다. 사실 아까 앞전에 좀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리더피아가 이번 3월호가 창간 15주년을 맞았습니다. 15년 하면은 상당히 짧을 것 같지만 또 긴 세월이었습니다. 모두가 리더되는 행복한 세상을 만들겠다고 또 그런 좋은 어떤 사명을 가지고 리더피아를 지켜왔던 것 같고요. 지금 앞에 구자관 회장님, 심상돈 회장님 등등 많은 CEO들이 와 계시지만 저희 리더피아 15년 전부터 항상 도와주시고 함께해 주신 분들이 계셔서 지금까지 리더피아를 발간하게 되지 않았나. 이때쯤 제가 좀 눈물이 좀 나야 되는데 요즘 좀 눈물이 메말라서 지금 마음으로는 계속 지금 울적이고 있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 뭐 예고해 드린 대로 저희의 생각 이야기를 함께 나눠주실 그 인순이 선생님은 그 다문화 학생들을 위한 대안학교, 그 해밀학교 지금 이사장을 맡고 계세요. 그래서 오늘 노래를 하시진 않으실 거고요. 해밀학교에 대해서 그래서 선한 영향력, 선한 생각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실 겁니다.